자, 지금 미국 시장이 완전히 박살이 나고 있는 상태죠. 자, 트럼프가 제2의 관세 전쟁을 시작했다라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저는 답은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말 시장은 박살이 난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물론이고 나스닥이 거의 2.5% 빠지고 S&P도 2% 빠졌어요. 야, 이거 또 시작이죠. 자산시장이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주식만 빠진 게 아니라요, 채권 가격도 빠졌습니다. 채권 가격이 빠졌다는 말은 반대로 채권 금리가 올라갔다는 말이죠. 미국 30년 채권 금리가 거의 5%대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왜 주식과 채권이 둘 다 빠지냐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최근에 트럼프가 그린랜드를 내놓지 않으면 야, 유럽 너희들한테 관세 100%까지 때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협박을 하고 있잖아요. 아니, 예전에 이 캐나다도 야, 너희 우리 51번째 주가 되라 이러면서 막 야, 너 내 땅이 되라 라고 말한 전적들이 있기 때문에 야, 이 트럼프 형님 또 시작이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이나 이걸 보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뭐 다들 정답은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거 반복되는 패턴이고, 트럼프가 쓴 책에 보면 협상의 기술이라는 책을 썼잖아요. 거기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야, 처음부터 100을 달라고 하면 20 정도는 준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세게 부르는 건 그냥 bluffing이고 협상 카드로 이용하겠다라는 말인 거 똑같은 거예요. 아니 뭐 다들 이때 기억나시잖아요. 트럼프가 아주 그냥 난리 쳤던 거. 그래서 이거 다들 어떻게 됐나요? 미국은 어느 정도 이익을 벌고 각자 국가들은 자기가 원하는 걸 조금씩 챙긴 다음에 유야무야 됐었단 말이죠. 자, 트럼프는 먼저 일단 위협을 합니다. 아, 야, 철강 너희 150% 관세 때릴 거야. 그럼 이제 반대쪽에서도 그냥 지진 않아요. 맞불을 놓습니다. 야, 그러면 우리도 때릴 거야. 그러다 보면 이제 약속했던 관세 기일이 다가오잖아요. 아, 4월쯤 되면은 서로서로 조마조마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야, 우리 두 달만 미루자. 약속 시간 되면 야, 다 왔어, 다 왔어 하는 거랑 똑같아요. 조금만 더 늦게 갈게 이러면서 계속해서 미룹니다. 자, 그 결과가 이 관세 전쟁 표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파란색 그래프가 관세를 하겠다고 발표한 내용이에요. 처음에 25% 해방해 날 때 그 정도 하겠다고 했다가 상대국들이 보복한다고 하면 다시 올립니다. 그러다가 또 다시 떨어지고 결국에는 이제 14%, 15% 선에서 관세가 마무리가 됐고, 실제 거래에 적용되는 관세는 가중평균을 내보면 한 10% 정도밖에 적용이 안 된다고 해요. 원래 한 2%, 3%였던 게 10% 올랐으니까 관세가 3배 오른 건 물론 크긴 하지만 뭐 진짜 무역이 완전 중단된다, 나라가 망한다, 경제가 망한다 수준의 문제는 아니었던 거죠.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야, 그린랜드 내놔 라고 말하자 유럽에서 어떻게 나왔냐면요, 덴마크 연기금, 얘네도 엄청 큽니다. 얘네가 이제 미국 국채 우리 전량 매도할 거다라는 말을 던졌어요. 자, 이 말 진짜 무서운 말인데, 예를 들어 유럽 전체 자산을 보면요, 한 대략 미국 국채를 4조 달러 이상 보유 중이거든요. 한화로 대략 5천조, 6천조가 넘어가는 수치잖아요. 자, 그런데 이걸 시장에 내다 팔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국채 가격이 폭락을 하겠죠. 그럼 본인들 자산 가격이 폭락을 한단 말이에요. 자, 전량 매도 이런 말은 사실은 좀 말이 안 되긴 합니다. 한 10년에 걸쳐서 팔면 모를까? 그리고 이 미국 국채 팔아서 또 뭐 살 건데 라고 하면 답이 없거든요. 시장에 매도 폭탄을 떨어뜨리는 순간 자기 집 안방에도 폭탄이 떨어지는데, 자, 이거는 서로 피보는 <laughs> 시나리오라서 너무 현실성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 가지고 이제 막 공포를 막 조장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속으시면 안 됩니다, 진짜. 자, 그리고 또 유럽이 좀 꼼짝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최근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러시아 LNG 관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이제 파이프라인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그 LNG를 어디서 사오느냐? 바로 미국에서 사오고 있단 말이에요. 원래 뭐 10% 20%였던 게 지금 80%까지 미국에 의존을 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기후가 이상기후라고 해서 겨울에 엄청 춥단 말이에요. 야, 이거 LNG 없이 어떻게 버틸래? 자, 빨강 사계맵인 미국이 이렇게 자원을 좀 지고 있기 때문에 유럽이 하는 행동들이 어떻게 보면 지렁이가 꿈틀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10% 관세, 이게 추가 관세는 버틸만 해요. 마이너스 0.1%포인트 정도 GDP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이게 25% 관세가 되잖아요. 아, 그러면 엄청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미국도 무사하지 않을 겁니다. 관세가 올라가면 당연히 인플레 다시 올라갈 거고요. 그런데 이건 다 곁다리고요. 진짜 본질은 트럼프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요 사태에 대해서 지지하는 시민들이 37%밖에 안 돼요. 아니, 본인 곧 중간 선거에 대해서 요새 파퓰리즘 엄청 쏟아내고 있거든요. 야, 이거 이 정책 계속했다가는 더 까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 관세 장벽에 큰 구멍이 있거든요. 자, 트럼프가 지목한 8개국 중 벨기에를 제외했어요. 자, 그런데 이 무역 관문 다 벨기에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야, 그럼 생각해보면 우회하면 그만 아닌가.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관세 자체가 대법원에서 위헌 판결이 나면 어쩔 겁니까? 야, 이거 다시 돈 돌려줘야 될 판인데. 그러니까 답은 명료합니다. 협상 카드로서 쓰려고 내놓은 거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다시 정답지 드리자면 이겁니다. 이거. 이러다가 또 유야무야하고 서로 얻을 거 하나씩 얻고 돌아갈 겁니다. 아, 당시에 이제 캐나다 트뤼도 총리랑 엄청 싸웠어요. 야, 캐나다 51번째 주가 되라. 지금 그 얘기 나오나요? 하나도 안 나옵니다. 철강관세 어떻게 됐나요? 이제 기억도 안 납니다. 뭐 답지는 거의 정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베센트 재무장관이 뭐라고 했냐면요, 이번 다보스 포럼에 참석하면서 유럽에 침착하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아, 이거 작년 4월과 같은 히스테리다. 진정하고 상황을 지켜봐라. 아니, 베센트라면 이제 트럼프의 완전 오른팔이잖아요. 그 오른팔이 트럼프가 한 말을 보고 이거 별일 아닌데라고 말할 정도면 야, 얼마나 트럼프 말에 힘이 없는 겁니까? 트럼프 말의 무게가 점점 가벼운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요, 트럼프의 임기는 아직 1년밖에 안 됐다는 사실이에요. 아, 저는 이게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뭐냐면, 자, 트럼프가 이제 한번 좀 빡 돌면 어떡하지? 한번 이게 좀 빡쳐서 제대로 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계속해서 이 레임덕처럼 말의 힘이 약해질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최근에 이 마두로 잡았던 것처럼 한번 좀 세게 나갈 필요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개인적으로 이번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또 다음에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트럼프가 과연 그냥 물러설까, 타코할까는 저는 조금 의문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서 총평을 좀 하자면, 자, 트럼프가 현재 지금 할 수 있는 건 크게 없어 보인다. 결국 4월 관세 때처럼 별일 아닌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시장이 그렇게까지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항상 이렇게 트럼프가 뭐라 할 때마다, 지정학적 긴장을 만들 때마다 주식을 샀으면 돈을 벌었습니다. 제가 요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었던 것 같은데 거의 승률이 한 96%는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언제까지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트럼프는 이제 협상 테이블에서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걸로 보입니다. 너무 쫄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번에도 나스닥이 좀 많이 떨어진 이유는 개인적으로는 요 이유가 컸던 것 같습니다. 일본 국채금리가 엄청난 급등을 하고 있어요.
이제 조기 총선을 앞두고 재정 지출을 확대하겠다, 감세를 하겠다, 약간 이제 포퓰리즘적인 <laughs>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뭐 미국이랑 비슷하죠. 자, 이렇게 정부가 돈을 풀게 되면 금리가 올라갑니다. 왜요? 정부 지출이 늘어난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그 늘어나는 지출을 어디서 메우냐? 현금으로 메우는 게 아니라 보통 국채 발행을 합니다. 자, 국채 발행을 한다는 말은 국채 공급이 많아진다는 말이죠. 그럼 내가 국채 수요자라고 가정했을 때, 야, 시장에 국채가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럼 어떤 국채를 원할까요? 바로 더 높은 이자를 주는 국채를 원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국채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얼만큼 올라갔냐면요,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일본 30년 장기물인데요. 아, 이게 2.9%, 2.8%에서 지금 3.8%까지 미친 듯이 치솟고 있어요. 자, 이렇게 국채 금리가 치솟으면 지금까지 미국 채권을 사주던 일본의 투자자들이 어디로 갈 것이냐? 바로 다시 일본으로 돌아온단 말이죠. 이게 바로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오늘 떨어진 거 반은 그린랜드 때문이고 반은 약간 엔캐리 청산에 대한 우려가 아니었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곧 이제 빅테크 실적이 발표가 되겠죠? 요것도 제가 가장 빨리 고퀄리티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월스트리트 테크남이었습니다.